우승 통합 5연패 성공합니다. 아산 우리은행 비빔입니다. 경기가 그대로 마무리됐습니다. 들어가지 않으면서 경기 종료. 66대
플레이오프를 그 개막전에서 보는 듯한.
다시 던진 명의, 다시 김정은 낮은 자세 돌파. 손튼의 수비 어천와 왼손.
우승을 목표로 하는 것보다도 어쨌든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그러다 보면 꼭 좋은 성적이 따라왔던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다 보면 결과는 나중에 뭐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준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항상 이렇게 큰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거는 팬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시는 그런 부분이 큰 역할을 항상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올 시즌 조금 전력이 좀 약한 부분도 사실 없지 않아 있는데요. 올 시즌도 변함없이 열심히 응원해 주신다면 꼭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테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솔직히 힘든 상황은 맞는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더 긴장하고 좀 더 좀 집중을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쉽지 않은 시즌이 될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뭐 특별히 한다기보다 감독님 지시 따라서 제가 코트장에서는 또 최고참이다 보니까 조금 선수들을 좀 잘 이끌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. 네.
저희 팀은 이번 시즌 좀 새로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고 좀 선수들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새로 시작하는데 가벼운 마음보다는 좀 위기의식을 가지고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어쨌든 5년 연속 우승을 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자존심 지킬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이번 시즌 또 이 악물고 우승 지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올 시즌에 만약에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전 진짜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고, 팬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저희 팀이 막 다들 재미없다고 막 뭔가 우리은행 선수들은 막 딴 팀처럼 팬 서비스 <laughs> 이런 거 말하지 밝아 보이지 않는다 그러는데 저희도 팬들 항상 생각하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